덴버 시온장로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. 삼월 팔일 화요일 굿모닝 자이언 덴버 보내드립니다. 오늘은 다니엘 십 장 십 절부터 십오 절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. 다니엘이 예수님을 만나고 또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후에 다니엘이 참 죽은 자처럼 깊은 잠에 빠진 자처럼 엎드려져 버렸습니다. 이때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를 통해서 그를 회복시켜 주시고, 그리고 왜 기도의 응답이 이렇게 늦춰졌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그 비밀을 말씀해 주셨어요. 먼저 십, 다니엘서 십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다니엘이 큰 은총을 받은 자라고, 하나님께 큰 은총을 받은 자라고 어, 여기 십일 절에 기록했습니다. 다니엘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죽은 자처럼 그의 몸이 축 늘어져 버렸는데요. 그가 이 큰 은총을 받은 자라는 말을 듣게 된 이유는 이 큰 은총을 받다라는 것은 뭐 히브리어로는 귀히 여김을 받다, 정말 기뻐함을 입다, 아주 탐내는 그러한 그 대상, 갈망하는 바람직한 그러한 대상이다라는 의미입니다. 다니엘이 이와 같이 하나님에게 큰 기쁨과 귀한 존재로 여김을 받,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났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알고 또 깨닫게 되었다. 그래서 큰 은총을 입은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도움을 입는 자, 하나님의 그 도와주신 선한 도우심을 입는 것이 우리가 은총받은 자이고 하나님에게 귀히 여김을 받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만한 때에 뭐 인간의 노력으로 이룰 수 있는 것들이 많죠. 그러나 사람의 힘으로 얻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밖에 우리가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만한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총을 받지 못할 때 결정적으로 인간은 패망하게 됩니다. 인간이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노력해서 성취할 수 있다고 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얻어지는 것이지만 영 점 영일 퍼센트의 도움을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을 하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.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결정적인 순간, 꼭 열매를 맺어야 될 그 순간, 꼭 우리가 성공해야 되는 그 순간, 내가 모든 노력을 다 해도 정말 마지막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결코 우리는 그 성공의 길에, 축복의 길에 들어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, 도우심을 받은, 받는 것이 은총을 입은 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크게 힘입는 은총을 크게 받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 십이 절로 십오 절에 보면은 미가엘이라는 천사가 다니엘에게 나타나서 어, 네가 기도를 시작할 그때에, 결단할 그때에 기도하겠다고, 하나님의 뜻을 깨닫겠다고 결단한 그때 벌써 하나님의 응답이 임했다. 그러나 바사 그 군주, 바사 왕국의 군주와 이십일 일 동안 싸움을 하며 지체되었기 때문에 어, 이제야 응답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러 나타난 것이다 라고 미가엘이 알려주었어요. 오늘 이 말씀은 상당히 중요한 말씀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올 때까지 시간이 걸리는데요. 여기에는 영적인 전쟁이, 영적인 싸움이 바사 군주의, 바사 왕의 그 왕국의 군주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, 응답을 가지고 오는 미가엘을 저지하고 또 방해하는 그러한 이 기도의 응답을 막는, 하나님의 뜻이 실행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어, 그러한 그 영적인 세력, 바사 어, 군주의 그 왕국의 군주와 같은 존재, 그 한마디로 무엇이라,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? 이 적그리, 적그리스도 세력이죠. 어, 마귀, 사탄, 악한 영들, 또 어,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요한복음 십육 장 이 절이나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에 이 하나님의 일을 막는 어, 사람이 있다 그랬어요. 또 세상의 권세나 세상의 세력들, 혹은 우리 모든 사람에게 있는 인간의 그 부패한 죄의 욕망들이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방해하는 바사 왕국의 이 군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기도할 때 이러한 영적 세력들 혹은 적그리스도의 세력들 혹은 사람이나 내 안에 있는 부패한 기도를 막는 죄성들을 죄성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것과 싸워서 이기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 어, 이야기를 다 들은 이후에 다니엘이 이제 이전과 같이, 이전에는 이 팔다리가 처지고 죽은 자처럼 깊은 잠에 빠졌잖아요. 그리고 어, 천사가 그를 들어 올렸을 때 팔다리가 땅에 쭉 쳐져서 이 닿을 정도로 죽은 자처럼 힘이 빠져버린 상태가 되었는데, 이제는 이 모든 말을 듣고 다시 다니엘이 어, 말문이 막혔어요. 너무나 기쁘고 놀라웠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나 두렵고 떨렸어요. 이처럼 이 다니엘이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때 두려움과 놀람이 있었고 기쁨과 감격이 동시에 공존하는 이러한 체험이 다니엘에게 있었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에게 큰 은총을 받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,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세력들과 싸우고 또 미가엘과 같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간절히 바래서 승리하시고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덴버 시온 장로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오늘 하루 하나님의 미가엘 천사와 같이 큰 도우심을 입고 우리의 기도에 모든 방해하는 영적인 세력과 모든 이 약한 바사 왕국의 군주와 같은 세력들이 깨어져 나갈 수 있도록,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 가운데에 다다를 수 있도록 이러한 하나님의 큰 은총을 입는, 도우심을 입는 오늘 하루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